순천경찰서는 업무상 배임 혐의를 받고 있는 청암대 강명운 총장을 오늘 기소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강 총장은 일본 오사카에 있는 학교 연수원과 연수원 관리회사 운영 과정에서 학교에 14억 4천만 원의 손해를 끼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전남의 가고 싶은 섬 가꾸기 추진협의회 연합회가 발족됐습니다. 올해 가고 싶은 섬 가꾸기 대상으로 선정된 6개 섬의 추진협의회 회원 114명으로 구성된 연합회는 앞으로 가고 싶은 섬 가꾸기 목표와 수단을 공유하고 주민 간의 소통 창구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전라남도 미술협회 제11대 회장으로 나안수 현 순천시의회 의원이 오늘 새롭게 취임했습니다. 전남미술협회 신임 회장은 오늘 취임사를 통해 전남 지역 예술의 가치 창조와 함께 전남 미술 발전을 이끌어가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단신이었습니다.